꼴찌의 제왕 울랄라.
제5경기 1번마 제트기가 앞서가고 3번마 번개가 그 뒤를 바짝 쫓아갑니다. 아, 꼴찌는 어김없이 7번마 울랄라입니다.
울랄라! 이겨라! 달려라 달려 울랄라!
아, 울랄라가 속도를 냅니다. 과연 100번째 만에 꼴찌를 벗어날 수 있을까요?
울랄라 달려!
1번마 제트기 우승! 5번마 번개가 2등! 그리고 꼴찌는 역시나 울랄라입니다. 이로써 울랄라 100번째 꼴찌 확정!
괜히 기대했네.
내 말이.
어젯밤 경주마 울랄라가 말축사를 탈출했다고 합니다.
에? 울랄라가 탈출했다고?
울랄라는 원래 어제 경기를 마지막으로 경주마를 은퇴하고 말고기가 될 운명이었다고 합니다.
말고기면
아마도 자기가 죽는다는 걸 알고 도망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만약 울랄라가 사람들에게 잡힌다면... <laughs>
그렇다면 내가 먼저 찾아내겠어. 가자, 엉토킹! 어? 저기 울랄라다! 어? 위에 로제 누나? 어? 로제 누나! 어떻게 된 거예요?
어? 탄이구나! 저 사람들은 전엔 녹슬어 박테리아를 퍼뜨렸던 악당들인데 나쁜 짓을 꾸미길래 내가 막았더니 쫓아오는 거야.
어? 고래밤밤, 저 아저씨들을 혼내줘!
알았어. 드래곤 파이어!
아, 피해! 또 저 깡통 로봇들이 방해를 하다니. 미사일 발사!
고래밤밤 위험해!
자, 일크루저 발사! 예.
차!
올리캣 합체다! It's your time!
롤리크록 합체다! Let's showtime! 장갑차 공격!
일버스트 윙윙포!
스톰 다이버 워터제! 드릴버스트, 저 악당들을 같이 날려버릴까?
좋지! 땅의 힘을 받아! 비케! 어스퀘이크!
물의 힘을 받아! 삼각파도!
마지막 경기를 시작합니다.
뭐야? 이번에도 꼴찌야? 에휴.
잠깐만, 울랄라 뒤에 말이 또 있는데?
어? 어?
어? 로제 누나잖아.
자, 울트라, 오랜만에 울랄라한테 인사해야지.
5번마 번개가 1등, 그 뒤를 1번마 제트기가 쫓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변함없이 꼴찌는 아, 이럴 수가! 맨 끝에 있던 울랄라와 새로 참가한 울트라가 속도를 냅니다.
어? 저 말이 울트라라고?
대단합니다! 울트라와 울랄라가 꼴찌에서 6등, 5등 계속 다른 말을 제치고 달려갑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언제나 꼴찌를 하던 울랄라와 새로 참가한 울트라 공동 우승!
알고 보니 울랄라의 얘기를 듣고 로제 누나와 카봇이 전국을 뒤져서 울트라를 찾아온 거래요. 울랄라, 이젠 울트라와 헤어지지 말고 행복해야 돼.